10초 만에 풀어보세요. 변화하는 시장의 니즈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 넣기 문제. Take on the job, take up the position, take over the responsibility. 업무상, 책무상, 직책을 떠맡다 할 때 쓰는 동사입니다. Make up for, compensate for, for 이하에 대해 보상하다 할 때 쓰는 동사. Put up, postpone, delay something, 을를 미루다, 연기하다 할 때 쓰는 동사. 최근에 변화하는 시장의 니즈의 트렌드를 뒤처지지 않게 쫓아가는 것, 유행에 잘 따라가기 위해서 제품과 서비스를 innovate, 혁신시킨 거니까 B번 정답. 이렇게 가장 최신 기출문제로 토익 탈출하고 싶으면 토익 기출의 재구성 3650제 2024 토기제 인강을 신청하세요.